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리드온 투자자문의 최영동 전문가입니다. 자, 우리 이 코너로 지금 몇몇 종목들을 계속 지금 아우르고 있는 상황들입니다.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던 종목이 엘에스일렉트릭, 상당히 좀 좋은 흐름들 이어가고 있는 상황들이고요. 어, 이 시간을 통해서, 이 코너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정리를 해드리고 있는 종목들에 대해서도 관심을 좀 가져보신다라고 하게 되면 앞으로 대응하시는 데 있어서 상당히 좀 수월하게 진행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자, 오늘 말씀드리고자 하는 종목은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께서 예, 애증의 종목이죠. 카카오에 대한 흐름들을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종가상으로 육만 팔천 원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언제 그랬는지 또 어제와 오늘까지 이어지는 상황 속에서 상당히 좀 급등하는 그런 흐름들을 좀 보여줬고요. 오늘 관련된 내용들로 상당히 뉴스 헤드라인이 잘 잡힌 것 같습니다. 일단은 카카오톡이죠, 여러분들. 업데이트를 통해서 상당히 좀 말도 많고 좀 탈도 많았었던 그러한 이슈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챗 지피티 탑재가 된다라는 소식들이 좀 전해지면서 상당 부분 시장에서는 긍정적인 평가를 좀 받고, 받고 있는 그런 상황들이고요. 그리고 창업주죠. 김범수 에스엠 그 시세 분쟁과 관련해 가지고 이제 무죄를 받았다라는 이슈들이 얼마 전에 있었습니다. 뭐 그런 부분들 있어서도 마찬가지로 법적인 부분들에 있어서 상당히 좀 자유로울 수밖에 없는 상황들이기 때문에 뭐 경영 전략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호재로 반영을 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러한 이제 두 가지 호재들을 가지고 카카오에 대한 주가 흐름들이 어떻게 반영이 되고 있는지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봉상으로만 놓고 보게 되면은 저점 자체가 굉장히 높아지고 있는 그런 상황들이죠. 자, 칠월 달의 저점 구간들, 그리고 팔월 달과 구월 달로 넘어가는 과정 속에서에 대한 저점 구간들, 그리고 최근에 다시 한번 대량 거래량을 동반한 상승세가 이루어지면서 매물대로 좀 강하게 돌파를 시키고 있습니다. 자, 조용히 유월 달의 고점 부분까지 지금 탈환을 하려고 하는 그런 강한 상승세가 좀 이어지고 있는 상황들이기 때문에 확실히 카카오가 가지고 있는 개별적인 모멘텀들도 굉장히 좀 중요하긴 하겠지만 시장에 잠재되어 있는 유동성에 대한 흐름들, 그리고 에이아이에 대한 흐름들 자체가 카카오에 대한 주가 흐름들을 가장 크게 끌어올리는 상황들이 아니겠느냐라는 관점이고요. 어, 이러한 분위기가 좀 진행이 된다라고 하게 되면은 일단은 삼 분기 실적이 좀 우호적으로 좀 나오지 않는다 하더라도 오히려 사 분기 그리고 내년도 일 분기까지 이어지는 실적에 대한 뭐 바닥이라고 해야 될까? 기저 효과라고 해야 될까요? 이런 부분들이 반영이 됐었을 때 추가적인 상승 흐름들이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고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우리가 또 한 가지 정도 좀 간과하고 있었던 부분들이 좀 있었는데 수급적인 부분들을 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종가상으로 놓고 보게 되면 외국인들이 이백구십만 주, 거의 삼백만 주 가깝게 매수가 좀 들어온 상황들이어서 상당히 외국인들과 기관들 같은 경우는 강력한 매수세가 진행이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과연 이러한 부분들은 수급적으로 우리가 어떻게 해석을 할 것인가 라고 관점을 보셔야 될 것 같은데, 일단은 기관과 외국인들에 대한 매수세, 그리고 그렇다고 되면 그동안에 기존에 상승을 했었던 종목군들 같은 경우는 담기가 상당히 좀 어려울 수도 있어요. 그리고 일정 부분, 어, 어느 정도 운영하는 장바구니에 수급 자체가 다 들어가 있는 상황들이기 때문에 오히려 바닥에 있는 종목들, 그리고 그 중에서도 모멘텀이 나와 있는 종목군들에 한해서 강력한 또 수급이 들어갈 수 있는 그런 가능성도 우리가 예상을 해볼 수가 있는 상황들이기 때문에 어제에 이어서 오늘까지 외국인과 기관에 대한 강력한 수급 자체는 카카오를 지탱을 하는 가장 큰 버팀목이 될 수 있지 않을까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 정말 장기간 동안 카카오를 가지고 마음고생 하셨던 분들 같은 경우는 이번 기회를 통해서 어느 정도 좀 마음의 아픔 있죠? 예, 아픔을 좀 치유할 수 있는 그런 상승세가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좀 높지 않겠느냐라는 관점으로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요. 카카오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지금 구간에서는 홀딩에 대한 의견을 제시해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가장 중요한 넥라인, 그리고 가장 중요한 고점 부근이라고 할 수 있는 칠만 원대에 대한 돌파 여부들을 체크를 하면서 대응을 하신다라고 하게 되면은 분명 단기적인 관점에서도 좋은 흐름들 이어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려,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카카오를 장기간 동안 보유를 하셨던 분들, 그리고 올해 오월달, 유월달, 칠월달에 이어지는 과정 속에서 내가 너무 좀 안일하게 대응하셨던 분들 같은 경우는 이번 기회를 통해서 좀 적절하게 좀 대응을 할 수 있는 타이밍이 나왔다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 말씀드리면서 오늘 카카오에 대한 이야기는 이 정도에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